오천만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칠백만 애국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문재인 방미 외교 빵점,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미국 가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났는데 만나는 직위가 뭐였었냐 하면은 state visit이 아니었습니다. 아베 수상이 대우를 받은 state visit, 박근혜 대통령이 오바마 대통령의 초청을 받고 대우를 받은 state visit, 국가 차원의 방문이 아니라 working office visit, 실무 방문이었습니다. 미국 대사관을 인간띠를 둘러가지고 포위를 하고 사드 기지를 포위를 하고 난장판을 피우고, 이게 무슨 짓이야? 이러고서 미국 갔는데 좋은 대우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천만의 말씀이야. 그리고 문재인 특보라는 사람이 미리 가서 뭐라고 설치고 다녔냐면은 미국 이게 우방이야? 이런 실수를 하는가 하면은 백악관에 기자회견을 하는데 우리나라 기자들이 와르르 몰려 들어갔어요. 경호원들이 깜짝 놀랐어요. 문재인 이 정부는 이런 거 하나 통제를 못하나? 미국 가서 이렇게 개망신을 당하게 말이야. 의자를 막 건너뛰고 건너가고 기자들이 말이에요. 책상을 쓰러뜨리고 책상 위에 있는 등을 쳐가지고 떨어지기 직전에 경호원이 그거를 낚아채고 아수라장이 된 거예요. 미국의 소리 허먼 기자가 이것을 보도했어요. 참 기가 막혀요. 박근혜 대통령 경쟁적으로 보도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짓밟고 하던 버릇이 거기에서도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미 외교가 제대로 될 수가 있어. 지금 일설에는 아직 확실한 거 드러나진 않았지만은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무역 역조다, 주둔비 문제다 이래가지고 엄청난 돈을 요구할 거다, 이런 설이 나돌고 있는데, 그 엄청난 돈을 요구했다 하면은 이건 다 문재인 책임이야! 문재인 돈으로 내라고! 외교 실패해가지고 사드 기지를 포위하고 미국 대사관을 포위하고 이래가지고 어떻게 미국 가! 특보라는 친구가 미국 가서 개소리나 하고 말이야. 어쩐지 문재인 정부가 운동권들만 쫙 뽑아놓더라. 김일성 숭배하던 친구들, 감옥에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던 놈들, 이것들 쫙 뽑아놓더라고. 적폐 청산한다고 그러더니 적폐 저지른 것들 죄다 뽑아놓고 말이야. 못 믿어요. 이 정부 못 믿습니다. 문재인 못 믿어요. 불안해서 살 수가 없어요. 안보가 너무나 위태로워. 우리가 지금 북한 살인마들하고 마주보고 있는데 살인마들에게 돈 퍼주고 살인마의 괴수 김일성을 숭배하고 이런 것들을 수두룩하게 뽑아놓고 말이야. 이 정부 믿을 수 있어요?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믿을 수 있습니까? 빵점입니다. 경제 빵점. 원자력 발전소 없앤다고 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원자력 발전을 수출하고 전 세계 원자력 오래된 발전소 이거 해체하는 작업도 수백조 원이고 이런 거 다 중단되는 거야. 경제 망치자는 세계야. 이런 사람을 어떻게 대통령으로 받들고 할 수 있어요? 너무나 한심합니다. 오늘은 문재인 방미 외교 빵점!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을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